맛있는데 당이 없어요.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먹는 게 꿀팁 아닌 팁. 레몬은 씻기가 너무 귀찮더라고요. 언제 다 씻고 있어요. 이렇게 먹으면 레몬수가 완성이 돼서 물에 묻지는 않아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또 맘 편히 먹을 수 있는 진짜 많은 찐템들만 소개해드렸거든요. 안녕하세요. 문달링입니다. 아시다시피 다이어트에 관심이 진짜 많잖아요. 관리할 때 뭘 챙겨 먹는지 보조제나 꿀템 같은 것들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에이에스엠알을 좋아해주셔서 에이에스엠알 준비해봤어요. 아직 초보인데 에이에스엠알 좋아해주셔서 감사해요. 다 먹는 제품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약간의 에이에스엠알을 곁들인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 정말 아쉽지만 세상에는 살 빼주는 약은 없습니다. 운동을 하고 식단을 하면서 효과를 더 내줄 수 있는 말 그대로 보조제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운동이랑 식단을 꼭 병행하셔서 또 섭취하시기를 꼭 추천드립니다. 다이어트 진행 중인데 거의 삼백육십오 일 다이어트 한다고 보시면 돼요. 여덟 살 때부터 살을 빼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거의 이십 년, 이십 년이 넘었죠. 다이어트 쪽에는 관심이 정말 많고 안 먹어본 제품들이 없는데 꾸준히 먹는 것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하는 다이어트는 스위치온 다이어트예요. 체지방만 삼 킬로그램 정도 빠졌거든요. 이건 나중에 스위치온 다이어트 후기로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유산균이에요. 락토핏 제품들을 많이 먹거든요. 코스트코에서 엄청 큰 대용량으로 팔아요. 그래서 먹기 시작했는데 가격도 괜찮고 무난해요. 맛있기도 하거든요. 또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코어도 있고 제가 먹는 게 지금 코어인데 골드 슬림도 있던데 저는 그냥 제일 싼 거? 할인하는 거? 그때 올리브영에서 이거 할인했을 때 산 거거든요. 근데 이거 아침에 공복에 먹고 있어요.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먹는 게 이 유산균입니다. 다이어트 아니시더라도 유산균은 꼭 챙겨 드세요.
비린 거 하나도 없으니까 그냥 간식 드신다고 생각하고 유산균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차전자피인데요. 어, 제가 인스타에서도 되게 많이 보여드린 제품이에요. 잘록의 비우다 매실맛. 저는 이 제품이 안 있더라도 차전자피를 되게 많이 먹어봤거든요. 거의 지금 이 년째 차전자피를 먹고 있는데 비우다처럼 맛있는 차전자피는 정말 처음 먹어봤어요. 매실맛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진짜 매실음료 맛이 나서 전혀 역하지가 않더라고요. 차전자피 드셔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환으로 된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거는 삼키기도 힘들거든요. 먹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안 먹게 되는데 얘는 진짜 매실음료 맛이다 보니까 너무 편하게 넘어가서 그냥 음료수처럼 먹을 수 있는 제품이라 진짜 추천드리는 차전자피입니다. 다이어터 여러분들 양 조절 필수잖아요. 근데 이 차전자피를 먹으면 팽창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물을 만나면 팽창하는 효과가 있어서 배가 부릅니다. 그래서 포만감이 생겨서 저는 식전에 삼십 분 전에 먹어주고 있어요. 이게 하루에 두 개씩 먹으라고 써있긴 한데 저는 보통 하나만 먹거든요. 하나 먹어도 충분해서 밥 먹기 전에 꼭 먹어주고 있습니다. 좋냐면요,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화장실을 진짜 잘 갑니다. 진짜로. 스위치온이나 뭐 저탄고지 다이어트 하면은 탄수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없이 변비가 생기거든요. 저도 항상 그래왔고 유산균이나 차전자피를 꼭 먹는 이유가 생길 수가 없어요. 하루에 한 번씩 저는 정말 편하게 가거든요. 콜란주스 같은 저랑 힘들게 화장실 가는 게 아니고 그래서 건강하게 하루에 한 번 아침마다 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이거 덕분에 제가 아랫배가 없어요. 아랫배는 쌓인 숙변들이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런 숙변들이 바로바로 나가게 해주셔야 그 아랫배가 생깁니다, 여러분. 배변 활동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다이어트 할 때. 그래서 차전자피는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쿠팡에서 쉽게 살 수는 있어요. 근데 맛이 진짜 없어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아무튼 차전자피는 꼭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영 그램. 맛있는데 당이 없어요. 공구 예정이긴 한데 공구는 인스타에서 공지드릴게요. 잘록의 비우다 매실맛이었습니다. 다음은 혈당 관련 아이템들이에요. 혈당 관리하면 요즘 제일 핫한 게 애사비잖아요. 애사비 젤리를 먹어요. 라이블링 애플소금 레몬맛.
저는 사실 효과가 애사비 그 원액만큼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거 왜 먹냐면 맛있어요. <laughs> 그래서 밥 먹고 얘를 먹으면 다른 디저트 생각이 별로 안 나서 효과가 있겠지, 뭐 없겠어 하고 먹고 맛있으니까 잘 넘어가더라고요. 하루에 두 개씩만 먹어요. 한 개 애사비 얘는 코스트코에서 세일한다고 사보라고 하길래 했어요. 근데 얘도 음료수 대신에 먹기 나쁘지 않아요. 맛있습니다. 이백오십 밀리리터네 그래서 먹으면 좋은 제품이에요. 다음은 레몬물이에요. 레몬수도 핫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먹기 시작했는데 꿀팁 아닌 팁을 드리자면 레몬 씻기가 너무 귀찮더라고요. 막 베이킹소다에 닦고 끓는 물에 묻었다가 다시 씻어가지고 뭐 하라 그래가지고 그냥 안 먹을래 하다가 쿠팡에서 냉동 레몬을 파는 거예요. 그걸 한번 사봤거든요. 냉동 레몬을 전날에 다음날 거를 한 세 개씩 해동해놔요. 다음날 유리병에 세 개씩 넣은 다음에 뜨거운 물을 이 정도 채우고 식힌 다음에 정수물도 받아서 이렇게 일 점 육 리터짜리를 하루 종일 마십니다. 언제 다 씻고 있어요. 이렇게 먹으면 레몬수가 완성이 돼서 진짜 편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 가격적인 게 조금 부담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귀찮은 거 못하는 성격이라 너무 만족하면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레몬수 효능은 뭐 다들 아시죠? 다이어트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고 면역력 강화에도 좋고 소화 기능에도 좋고 피부에도 효과가 진짜 좋은 것 같아서 꼭 챙겨 먹고 있어요. 유리병에 담아서 이렇게 하루 종일 먹어요. 다음은 제가 맨날 먹지는 않아도 유명한 아이템들, 가르시니아. 전 원래 가르시니아 그 타먹는 슬림앤틱스나 그 글램디에서 나왔던 비타페이드 이런 거를 많이 먹었었어요. 요즘 제가 스위치온 중이고 약간 저탄고지를 하고 있어서 가르시니아를 지금 먹지는 않거든요. 얘는 그린몬스터 알약인데 탄수화물 많을 때 전에 먹으라고 돼 있는데 저는 그냥 식후에 먹어요. 탄수화물 많이 먹었으면 그 다음에 하루 하나만 먹거든요. 그 슬림틱스라는 제품은 배변 활동에 제가, 제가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아가지고 먹었었는데 지금은 이 잘로비로 배변 활동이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따로 챙겨 먹진 않습니다. 나중에 일반식을 먹으면 그때 뭐 다시 먹던가 하겠지만 지금은 딱히 챙겨 먹진 않는다는 거. 카테킨.
녹차 카테킨도 체지방 감소에 되게 좋거든요. 근데 얘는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저 이것도 매일 먹진 않아요. 제가 카페인에 조금 약해가지고 어, 이것도 과식한 날이나 뭐 고기 많이 먹었을 때 지방을 좀 많이 먹었다고 생각하는 날 하나씩 먹고 있습니다. 얘는 뭐 때마트에서 그냥 샀어요. 사실 성분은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이 함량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냥 하루에 드시는 함량을 잘 맞춰서 드시면 뭐 다이어트에 보조제 역할로 좋을 거예요. 카테킨도 제가 많은 제품들을 먹어봤는데 그냥 가격이랑 그 함량 잘 맞는 거 찾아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물 대신에 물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먹고 싶지 않을 때 타먹는 것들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What's in my bag 뷰티문에 올렸을 때 잠깐 보여드렸던 헤이워터 이거 레몬 쉐이커고요. 땡미리에 이거 한 포 타서 먹으면 되거든요. 복숭아 맛, 레몬 맛 뭐 여러 개 있는데 복숭아 맛. 이것도 물 대신에 먹어주고 있습니다. 효소, 글랜디 효소를 믿지는 않아요. 이거 맛있어요. <laughs> 누룽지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과식하고 나서 더부룩할 때 먹고 있긴 해요. 근데 이거는 뭐 효과를 바라고 먹는다기보다는 안정감? 맛있어서 물 대신에 먹습니다. 뭐 안 먹는 것보다 낫겠죠. 먹는데 나쁜 게 있겠어요. 가끔 배부를 때 먹는다. 그다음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콤부차. 저는 이 콤부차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까도 밥 먹으면서 하나 먹었어요. 제일 좋아하는 맛은 매실. 매실 좋아하나 봐요. 맛이 나서 얘는 밥 먹으면서 탄산 대신에 먹어줍니다. 얘도 당 무조건 없는 걸로 고르고요. 맘 편히 먹을 수 있는. 이거를 소개 안 해드렸네. 라이블링 클렌즈 썸. 얘도 매일 먹진 않고요. 밥 먹기 전에 한 포 타서 먹는데 저당이고 칼로리도 낮고 맛이 없지 않아서 효과를 보기보다는 그냥 맛있어서 먹는데 파인애플이랑 자몽맛 이렇게 즐겨 먹고 있어요. 퓨어랩스의 다이어트 밸런스 팩 모로오렌지 맛. 얘도 음료수 대신에 먹는 거거든요. 그린 커피빈 추출물이랑 그리고 블러드 오렌지 농축액이 들어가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긴 해요. 당이 좀 있어요. 오렌지가 들어가서 그런지 당이 그램 정도 있어서 또 매일 먹지 않고 맛있어요. 또 음료수 대신에 사 먹습니다. 매일 먹지 않으니까 뭐 효과가 크진 않겠지만 그래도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공부하는 걸로 샀거든요. 맨 처음에 협찬을 받았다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쿠팡에서도 샀다가 공구가 아무래도 싸잖아요. 그래서 공구하시는 분들 찾아서 또 샀다가 몇 박스 쟁여놓고 가끔 먹어주고 있어요. 지금이 과일 금지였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렌지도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안 먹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추천템 몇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마음에 드실까요? 지금 약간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겠는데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요즘 보조제를 약간 줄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먹는 찐템들만 소개해드렸거든요. 다이어트 방법, 뭐 스위치온 후기, 식당이나 운동법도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댓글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에이에스엠알 영상도 많이 찍어볼게요. 오늘도 먹방 되세요. 안녕.